이 할미 기억력 어디 갔는지 아는 사람? 25세 우소민, 기억력이 안 좋아서 챙길 것들 종이에 적어서 눈에 띄는 곳에 놔둬야 한다. 오늘은 남자 장발 커트를 했다. 이랬는데 이래 변하고 이랬는데 이래 변했다.
오늘 점심은 삶은 계란, 바나나, 오이, 방울토마토에 그릭 요거트이다.
오후엔 킹받는 자세로 가발 커트를 했다. 토악질 나오는 둘기단체. 찌질이 25세 우소민, 쪽수로 밀리니까 안 건드리고 짜졌다. 길바닥에 누가 자꾸 본인 물건으로 영역 표시를 한다. 집 오는 길에
고춧가루, 쌀, 계란, 양파, 블루베리, 방울토마토, 과자, 브리타 필터를
장봐왔다. 땅바닥에서 하는 간단 운동도 해줬다.
운동하다가 본 천장에 있는 겁나 크고 긴 무언가. 나는 할 수 있다 세 번을 외치고 용감한 25세 우소민, 해냈다.
오늘 저녁은 고추장찌개, 양배추, 고추이다. 오늘 사온 초코, 바닐라 빵을 먹었는데 입 배려갖고 어쩔 수 없이 티라미슈도 먹어줬다.
오늘 하루 부산 촌냥 국제미안되기 프로젝트 성공!